요것을 넣지 않으면 추억의 떡볶이 맛이 나지 않습니다. 오늘은 추억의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오늘 우리는 밀떡을 준비했어요. 밀떡은 한 오 분, 십 분 정도 불구지 않고 약간 이렇게 세척만 하면 돼요. 쌀떡하고 달라서 그냥 한번 가셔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밀떡은 이제 가시 놓고, 이렇게 생기 또 먹을 때 좀 먹음스럽더라고. 이렇게 세모로, 네모로 썰든 뭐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썰든 정사각형으로 썰든 상관이 없는데, 나는 이렇게 세모가 더 맛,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렇게 해서 두 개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최고로 중요한 요 대파, 이렇게 큼직하게 해서 이렇게 반을 잘라 주시면 됩니다. 파가 이게 향이 좋고, 나중에 떡볶이 먹을 때 떡볶이랑 파랑 같이 집어서 먹으면 훨씬 더 그 식감이 더 맛이 좋아. 이제 떡볶이에 들어갈 양념장, 진간장, 소고기 다시다인데, 우리 애기 어렸을 때는 그렇게 크게 양념이 없었어요. 소고기 다시다가 들어가지 않으면 옛날 어디 추억의 그 떡볶이 맛이 살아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요거 소고기 다시다를 꼭 넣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원, 설탕, 진간장도 넣지만 소금이 들어가야지 또 맛이 또 훨씬 더 좋아지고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있어요. 근데 일주일 전에 초간장 고추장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김치냉장고 안에 두시, 뒀는데 어느 정도 또 숙성이 된 것 같아요. 그때는 조금, 음, 보시는 분들이 조금 묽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그 안에서도 계속 숙성되니까 지금 농도도 아주 좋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요거를 넣고 떡볶이를 할 겁니다. 이렇게 두 컵, 그 다음에 간장 한 스푼, 두 스푼 정도 넣으시고, 그 다음에 설탕 두, 두 스푼, 그 다음에 미원, 미원 요거 우리 수포백 먹는 숟가락으로 두 스푼, 요것이 들어가야지 추억의 떡볶이라고 그래. 가장 중요한 소고기 다시다 한 스푼.
이 간장만 넣는 것보다 소금을 조금 넣는 게 맛이 더 훨씬 좋은 것 같아. 소금은 두 꼬지, 두 꼬지만. 고추장 수북이 하나, 둘, 고추장 고춧가루 두 스푼, 구운 고춧가루 두 스푼. 수북이 넣으세요, 수북이.
근데 굵은 거랑 구운 거 둘 다 넣었잖아.
음, 예.
근데 상관없는 거지.
예, 상관없이 이제 섞어서 끓을 때 이제 떡을 넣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끓는데 이제 끓으면 이제 떡을 넣어야 돼.
어.
떡을 넣고 요거 이제 한번 바그르르 끓으면 또 요걸 넣어야지. 여기서 봐가지고 이제 대식하면 또 물을 넣으면 되니까 처음부터 물을 많이 잡으면 감당이 불감당이.
응.
물을 적게 잡아서 짜면은 물을 그때 넣으면 되잖아.
그렇지.
또 바글바글 끓잖아? 끓으면 이제 다 파랑 오뎅이랑 다 같이 넣는 거야. 너무 맛있겠다. 끓으면 끝이에요.
근데 단맛이 좀 약할 것 같은데?
옛날에 추억의 떡볶이는 그렇게 달지 않아. 파가 좀 푹 익어서 파 맛이 풀어 올라, 올라올 때까지. 떡이 사백 그램 들어갔는데 사실은 엄마가 오뎅을 좋아하니까 오뎅을 한 석 장 정도 넣고 싶더라고.
어, 그럼 설탕 넣지.
근데 그러면 오뎅 극이 될 것 같아서, 그래도 떡볶이니까 떡, 떡이 많아야 되잖아. 어, 먹음직스럽다. 오. 이제 어느 정도 끓었으니까 불을 조금 낮춰. 그래서 이렇게 끓이면 돼.
설탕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설탕을 한 숟가락 더 넣지. 조금 달달해야 되니까.
어. <laughs> 엄마 얘기를 안 해. 설탕을 더 넣는다고.
음. 설탕을 수북이, 우리 아까 수북이 안 했잖아.
어. 어.
수북이 두 숟가락. 맛있어. 엄마는 맛있는데. 이건 내가 먹을게. 요걸 나눠서 먹든지. 떡볶이는 진짜 맛있으니까.
이게 시원.
음.
요즘 조수나 이런 떡볶이하고는 조금 맛은 틀리는데 옛날에 너희 어렸을 때 그 먹었던 그 맛이야.
음.
추억의 떡볶이.
확실히 쌀떡보다 난 밀떡이 이게 쫀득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딱 먹을 때 우리가 그 김치용 굵은 고춧가루를 넣었잖아. 굵은 거 넣으니까 씹히는 식감이 틀리잖아.
음.
고추가, 고추, 고춧가루가 씹히는 맛이 있잖아.
음. 고추장이 시중에 파는 고추장이 아니라 우리가 만든 고추장이잖아.
음. 음. 음.
오래 두고 먹으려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소금을 좀 많이 들어간 고추장이잖아.
음.
시중에 판매되는 고추장을 넣으면 상관이 없는데 집에서 약간 간이 세게 된 고추장을 넣으면은 그 간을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엄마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많이 먹고 자야지 뭐.
좀, 좀만 먹어.
<laughs> 워낙 좋아하니까 엄마가 이런 거를. 물이 조금 작다 싶으면 물을 조금 더 넣으면 되고, 처음부터 물을 많이 잡으면 힘들어. 오늘은 추억의 떡볶이 만들었는데, 어, 너희들 어렸을 적에 그냥 엄마가 해줬던 게 생각이 나서 그냥 오늘 추억의 떡볶이 만들어서 그냥 너랑 같이 맛있게 먹으려고.
추억의 떡볶이 성공!
우와.
오늘 어머니랑 같이 추억의 떡볶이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그런 추억의 떡볶이 맛은 아니지만 어머니가 생각나는 그런 추억의 떡볶이 맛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레시피는 그래서 가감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컵에 이렇게 담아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요즘 뭐 나오는 시중의 떡볶이하고는 약간 맛이 조금 달라.
음.
추억의 떡볶이는 이제 그 확 단맛이 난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그 옛날에 그 먹었던 그런 추억의 떡볶이 맛, 그 맛이에요.
음. 음.
음.
오늘 떡볶이 맛있게 잘 만들어서 먹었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 추억의 떡볶이. <laughs>
<laughs> 아.